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구백구십삼 회차 로또 종합예상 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를 중심으로 해서 종합예상 해봅니다. 자, 그럼 직전에 출연 번호부터 한번 살펴보고 지나갑니다. 구백구십이 회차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육 번, 삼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보너스가 이십사 번이 출연했습니다. 자, 직전에는 단번대가 없었고요. 이열수가 두 개나 있었습니다. 삼십삼 번, 사십사 번. 자, 이렇게 보면 이열수가 지금 육 주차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에 구백구십삼 회차 과연 이열수가 있을 것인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열수가 있다고 보시는 것 같아요. 이열수가 없다는 가장 뒤쪽에 있어서 어, 현재까지 이열수가 있다고 보십니다. 그 중에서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사 번을 가장 많이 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십칠 번을 가장 많이 보셨고요. 그 다음에 육 번, 구 번, 이십이 번, 삼십육 번, 십칠 번 순으로 현재까지 예측해 주셨네요. 예지력 강자분들은 금요일 오전 현재까지 이십일 번, 구 번, 사십 번, 삼십구 번, 육 번, 삼십사 번, 오 번, 이십칠 번 이렇게 예측해 주셨습니다. 일 등 키찾기에서 이십구 회 이상 적중하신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실전 강자분들은 이십구 번, 구 번, 이십팔 번 현재까지 세 분만 예측해 주셨네요. 실전 강자분들은 현재까지 세 분만 예측해 주셨네요. 토요일까지 모두 예측해 주시길 기대하면서 어, 일 등 키찾기 보면 매니에 이렇게 고정시켜 놨으니까 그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 실전 강자, 그리고 이열수 예측까지 다 더하니까 중복수 빼고 나니까 열여섯 수입니다. 그래서 압축번호 이십이 개 중에서, 어, 나머지 여섯 개는 꿈수풀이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총 압축한 번호는 단번대가 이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상당히 많네요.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십 번대가 십이, 십삼, 십칠 세 개고요. 그리고 이십 번대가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아, 직전에 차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십 번대가 우리 구독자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어, 여덟 수를 예측해 주셨네요. 그리고 삼십 번대가 삼십이, 삼십사, 삼십육, 삼십구에서 네 수, 그리고 사십 번대는 사십 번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이십이 개 압축번호가 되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직전과 마찬가지로 이십 번대를 강하게 보셨고요. 그 다음에 단번대, 직전에는 단번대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연속해서, 어, 두 번씩 단번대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 단번대를 가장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단번대와 이십 번대를 가장 많이 보셨고 가장 적게는 사십 번대를 보셨네요. 자, 그럼 여기 통계에 나타나지 않은 우리 구독자분들 어떤 번호를 예측하셨는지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
현재까지 예지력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는 블루오션님이 이십일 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님이 오 번, 아담님이 사십 번, 코코리님이 삼십구, 사십, 꼬맹이님이 십오 번, 언제나 아름다운 만찬님이 이십 번, 이경환님 구 번, 십 번, 행복산자님 육 번, 오 번, 송명규님 팔 번, 구 번, 최롱건님 이십칠 번, 전영용님 삼십사, 삼십오 번, 이태건님이 육 번, 박성건님이 이십구, 삼십, 윤정수님이 육, 칠, 그리고 박일호님이 이십구 번, 조건희님이 삼십칠, 삼십팔, 강호진님 십일 번. 현재까지 예지력 강자분들 이렇게 예측해 주셨네요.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은 아직까지 많이 들어주셨습니다. 아자서이장님이 이십구 번, 우퍼님 이십팔, 이십칠, 김대길님 구 번, 십 번 이렇게 세 분이 현재까지 예측해 주셨네요. 나머지 분들도 오늘 내일 많이 좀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꿈풀이 예상 한번 살펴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 꿈수풀이 보니까요, 아주 좋은 그런 어, 꿈을 많이 꾸신 것 같습니다. 흰 눈이 내린다 이십삼 번, 호랑이 꿈도 있었고요. 삼 번, 삼십삼 번, 그 호랑이가 또 백호 십삼 번, 그리고 앞산은 삼 번, 삼십이 번, 어머니가 이 번, 이십사 번, 맑은 물 삼십구, 사십, 저수지 이십, 송사리, 이 송사리 이제 맑은 물에 송사리 사니까 칠, 팔, 상상의 동물, 현실에 없는 동물이죠. 이십이, 삼십이, 그리고 파란색 불꽃 삼십삼 이렇게 해서 어, 좀 여러 수 가져왔는데요. 이외에도 많은 그런 좋은 꿈들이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가져온 수고요. 이 중에서 또 제가 뽑은 숫자는 호랑이, 호랑이 아무래도 출연할 것 같은 생각. 꿈에 호랑이가 나타나면 아무래도 좋은 꿈이죠. 호랑이 삼 번, 삼십삼 번 중에서 삼 번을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칠 번은 보니까 송사리, 좀 맑은 물에 송사리가 맑은 물에만 삽니다. 그래서 송사리 잡는 꿈 칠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은 백호, 백색 호랑이 백호 십삼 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번은 이 흰 눈이죠. 흰 눈이, 흰 눈이 펄펄 온다. 이 흰 눈도 이 부 돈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번은 뭐 앞산, 산도 뜻하지만은 상상의 동물입니다. 상상의 동물 이십이, 삼십이 번 중에서 삼십이 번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 사십 번은 어, 꿈에서 맑은 물이 넘쳐 흘렀다. 그래서 이 두 수가 다 나오지 않을까 해서 삼십구 번, 사십 번 좋은 꿈이죠. 어, 꿈에 맑은 물이 보인다. 이건 좋은 꿈입니다. 그래서 삼십구 번, 사십 번을 가져와서 제가 뽑은 꿈수는 삼 번, 칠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이렇게 해서 일곱 수를 뽑았습니다. 요 꿈수에는 항상 몇 수씩은 꼭 출연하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직전에도 그렇고 상당히 많이 출연하고 있고 예지몽이 상당히 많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적중타임 행운 칠수, 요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 제가 세 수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숨은 타임수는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이 아닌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 중에서 출연할 것 같은 그런 타임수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일, 팔, 삼십, 사십이 번을 가져왔네요. 또 요 전체적인 것은 어, 이십이 개 압축번호 외에 에, 다른 번호에서 요거를 될 수 있으면 가져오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로 하실 때 주는 압축번호 이십이 개 요거를 참고로 하시고 또 참고로 보험수로 해서 요거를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렇게 하면은, 어, 사십오 개 압축번호를 다 커버할 수 있는, 어, 그런 조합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 전체적인 맥락을 잘 아시고 요걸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소스넷 반자동수 살펴봅니다. 구독자 예측에서는 제가 이십칠 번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보신 숫자 이십칠 번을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지력 강자 그리고 중복수 중에서는 구 번을 가져왔습니다. 구 번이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 예측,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모두 보신 숫자가 구 번입니다. 그래서 이 구 번을 중복수로 가져왔습니다. 자, 패턴수는 제가 직전에는 십이 번, 십삼 번 단번대가 없었죠. 그 중에서 이제 십이, 십삼 번이 출연하고 나면은 십이 번도 자주 출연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이 자주 출연합니다. 여기서도 보면 십삼 번이 출연하고 나서 이십삼 번이 상당히 많이 출연하고요. 그리고 보면은 십삼 번이 출연하고 나서 이십삼 번과 함께 꼭 이렇게 출연을 하죠. 십삼 번이 출연하고 나면은 십이 번도 자주 출연하고 이십삼 번도 꼭 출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십삼 번, 이십삼 번 이렇게 함께 출연하죠. 이십사 번도 물론 출연하죠. 그래서 십삼 번 다음에 직전에 이십사 번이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십삼 번이 출연하지 않나 패턴상 이십삼 번을 패턴수로 가져왔습니다. 소스는 이열수, 소스의 단수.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이열수가 없다고 보고요. 그 중에 소스의 단수로 해서 삼십구 번이 정말 출연할 타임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어, 삼십팔, 삼십구 번이 번갈아서 나오는데 그 사이에 삼십육, 삼십칠, 삼십구 번이 한 번씩 출연한다. 이것이 전체적인 소스넷 단수의 맥락이었는데, 어, 틀이 깨졌죠. 어느 순간 여기서 틀이 한참 동안 깨졌는데 이번에야말로 이제 삼십구 번이 출연할 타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꿈수에서도 맑은 물이 이 삼십구 번, 사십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삼십구 번이 출연하지 않나. 그렇게 해서 삼십팔 다음에 삼십구, 이번에는 소스넷 단수도 이 패턴이 정 패턴으로 돌아올 때가 되었다. 그렇게 해서 삼십구 번을 저는 소스넷 단수로 봤습니다. 그리고 예지몽수는 삼 번 호랑이 삼 번을 봤고요. 그 다음에 사십 번 맑은 물, 저는 삼 번과 사십 번을 예지몽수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적중 타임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 중에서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 중에서 딱 한 분만 제가 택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 행복산자님이 요 근래에 상당히 핫하십니다. 사 연속 적중하시다 직전에 한번 미적중했는데 이번 회차 구백구십삼 회차 아, 적중하지 않을까 해서 육 번, 우리 행복산자님이 선택하신 육 번을 적중 타임으로 저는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스의 반자동수는 이십칠 번, 구 번, 이십삼 번, 삼십구 번, 삼 번, 사십 번, 육 번 이렇게 가져왔네요. 적중 타임이 연번으로 하셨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육 번을 조금 더 강하게 보시기 때문에 저는 육 번을 가져왔습니다. 요 위에 반자동 고정수는 소스의 반자동수 요 일 고수를 제가 임의적으로 조합을 한 것입니다. 이걸 참고로 하실 분들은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번호 요 별표에 잘 넣어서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직전에는 정말로 많이 어려웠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예측이 빗나갔지만은 이번에 직전에 빗나간 만큼 또 많은 적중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구백구십삼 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 상해당첨 많이 되는 그런 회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백구십삼 회차 종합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상해당첨 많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